새벽기도 총진군 첫째 날입니다. 이렇게 오늘도 같이 참석해서 하나님께 예배하는 우리 여러분 모두에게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넘치시기를 바라고, 또 오늘도 행복한 날, 기쁜 날, 또 즐거운 날 주님과 함께 힘차게 출발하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우리 같이 새벽기도 첫째 날 새벽기도 드리시기로 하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시편 119편 1절에서부터 24절까지입니다. 시편 119편 1절에서부터 24절까지 우리 서로 교독하시기로 하겠습니다. 행위가 온전하여 여호와의 율법을 따라 행하는 자들은 복이 있으미요.
여호와의 증거들을 지키고 전심으로 여호와를 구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참으로 그들은 불의를 행하지 아니하고 주의 도를 행하는도다.
주께서 명령하사 주의 법도를 잘 지키게 하시나이다.
내 길을 굳게 정하사 주의 율례를 지키게 하소서.
내가 주의 모든 계명에 주의할 때에는 부끄럽지 아니하리이다.
내가 주의 의로운 판단을 배울 때에는 정직한 마음으로 주께 감사하리이다.
내가 주의 율례들을 지키오리오니 나를 버리지 마옵소서.
청년이 무엇으로 그의 행실을 깨끗하게 하리이까? 주의 말씀만 지킬 따름이니이다.
내가 전심으로 주를 찾았사오니 주의 계명에서 떠나지 말게 하소서.
내가 주께 범죄하지 아니하려 하여 주의 말씀을 내 마음에 두었나이다.
찬송을 거치실 주 여호와여, 주의 율례들을 내게 가르치소서.
주의 입의 모든 규례들을 나의 입술로 선포하였으며
내가 모든 제물을 즐거워함같이 주의 증거들의 도를 즐거워하였나이다.
내가 주의 법도들을 작은 소리로 움졸이며 주의 길들에 주의하며
주의 율례들을 즐거워하며 주의 말씀을 잊지 아니하리이다.
주의 종을 후대하여 살게 하소서. 그리하시면 주의 말씀을 지키리이다.
내 눈을 열어서 주의 율법에서 놀라운 것을 보게 하소서.
나는 땅에서 나그네가 되었사오니 주의 규례들을 내게 숨기지 마소서.
주의 규례들을 항상 사모함으로 내 마음이 상하나이다.
교만하여 저주를 받으며 주의 계명들에서 떠나는 자들을 주께서 꾸짖으셨나이다.
내가 주의 도로들을 지켰사오니 교만과 죄에게서 떠나게 하소서.
고관들도 앉아서 나를 비방하였사오나 주의 종은 주의 율례를 작은 소리로 읊조렸나이다.
주의 증거들은 나의 나의 증거자이니이다.
아멘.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 모두에게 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우리 새벽기도 총진군 금년에는 아주 특별하게 드리는 것 같습니다. 오늘도 이 자리에 참석하신 여러분 모두와 그리고 방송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우리 새벽기도 용사들 모두에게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평강이 넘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우리 방송을 듣는 분들도 그리고 또 어느 각 처소에서 예배를 드리는 모든 분들도 여러분들에게 드린 이 새벽기도 총진군 개인 출석표가 있습니다. 이 출석표에 자기 나름대로 21자를 만들어 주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게 보니까 22자더라고요. 그래서 22일을 할까 이렇게 지금 생각하는데 이 21자를 만들려고 보니까 어렵더라고요. 자기 나름대로 21자의 신앙 고백을 적어서 한자 한자씩을 여기다가 기록을 해서 자기 현관에다 붙여놨으면 좋겠습니다. 어디에다 붙여두든지 간에 상관하지 말고 일단은 책갈피에는 넣지 마시고 꼭 눈에 보이는 곳에 붙여놓고 기록해 나갔으면 좋겠어요. 저는 우리 교회 현관에다 제가 여기다 하나씩 쓰게 쓰려고 그러거든요. 여기에 받아보면 저는 이렇게 쓰려고 합니다. 우리 함께 따뜻한 마음의 손을 잡고 희망의 미래로. 이게 21자더라고요. 우리 함께 따뜻한 마음의 손을 잡고 희망의 미래로. 우리 한번 따라서 한번 해주실래요? 우리 함께 따뜻한 마음의 손을 잡고 희망의 미래로. 할렐루야. 여러분 모두 우리 함께 힘들고 어려운 시기지만 따뜻한 마음의 손을 잡고 희망의 미래로 달려가는, 희망의 2021년을 향해서 달려가는 멋지고 아름다운 우리 새벽기도 용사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오늘 말씀은요, 누가 성경을 기록했는지는 정확하게 나와 있지 않습니다. 그러나 대부분의 학자들과 그리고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다윗의 시일 것이다. 그리고 시편 119편은 22자 곱하기 8로 이렇게 계산을 해 주십시오. 모든 것들이 다 22자로 돼 있고 그리고 8절씩 나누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22 곱하기 8 그러면 총 합쳐서 몇 자죠? 176자. 그래서 176 구절이 전체적으로 다 되어져 있는 거죠. 성경에서 가장 가운데 있고 가장 중앙에 있고 성경에서 가장 긴 장입니다. 왜 처음부터 곱셈을 이야기를 하느냐? 우리나라에서는 기역, 니은, 디귿, 리을 이런 형태로, 그리고 영어에서는 A, B, C, D로, 히브리에서는 알레페드, 끼멜 해서 타우까지 22자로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22자로 되어서 8절씩 나눠져 있기 때문에 176절입니다. 그래서 176절을 왜 이렇게 중요시 여기고 있느냐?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시편을 거의 다 암송을 했는데 특별히 시편 176절은 굉장히 소중하게 여기고 있다고 합니다. 나는 이왕이면 좀 연세가 좀 적은 사람들, 40세 이하 정도는 이 성경을 좀 암송해 주셨으면 더 좋겠습니다. 얼마나 하나님 말씀이 중요한지. 저는 특별한 설교를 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이번 새벽기도 총진군 기간 동안은 그냥 성경을 한 절씩 읽어가면서 그걸 풀이해 드리려고 합니다. 그리고 이 방송을 듣는 여러분들도 꼭 이 표를 하는데 거짓말로는 가르치지 마십시오. 어린 아이들이 만약에 예를 들어서 일어나지 않았는데 여기다가 해놓지는 마십시오. 항상 일어나서 정확하게 예배를 잘 드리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만 여기다 해놓고 요거를 마지막 날 내주시면 다른 때와 똑같이 메달을 드리려고 지금 생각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새벽에 참석하신 여러분 모두에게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넘치시기를 바라며, 특별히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들려주시는 그 세미한 음성을 듣고 성경 속으로 푹 빠져들어가는 복되고 아름다운 우리 새벽기도 용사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오늘은 크게 세 단락으로 나옵니다. 저는 이번 일주일 동안 119편을 다루면서 세 단락씩 매일매일 다루고 마지막 주일날만 네 단락을 나누면 176절을 다 볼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 단락 1절에서부터 8절까지는 누가 복 있는 사람인가? 그리고 두 번째 8절에서부터 17절까지는 어떻게 하면 깨끗한 삶을 살 수 있을까? 그리고 세 번째 17절에서부터 24절까지는 이 시인이 어떤 삶을 살 것인가의 신앙 고백을 기록하고 있는 그런 말씀입니다. 먼저 1절에서부터 8절까지 보시겠습니다. 먼저 1, 2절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1, 2절 말씀 시작.
행위가 온전하여 여호와의 율법을 따라 행하는 자들은 복이 있으며 여호와의 증거들을 지키고 전심으로 여호와를 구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1절에서 보면 누가 복 있는 사람인가를 세 가지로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행위가 온전한 사람이 복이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여호와의 율법을 따르는 사람들이 복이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로는 행동에 옮기는 사람들이 복이 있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누구나가 복받기를 싫어하는 사람 하나도 없습니다. 그렇다면 진짜 복을 받을 수 있는 사람이 누구냐는 거예요. 첫 번째로 보니까 행위가 온전한 사람이라는 거예요. 두 번째로는 여호와의 율법을 따라 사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세 번째로는 행동에 옮기는 자라는 거예요. 우리는 수많은 소리를 들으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진짜 중요하게 내가 이거를 행동으로 옮기는 사람들은 너무너무 적습니다. 우리 다시 한번 따라서 한번 해주실래요? 행위가 온전하여 여호와 율법을 따라
행위가 온전하여 여호와의 율법을 따라 행하는 자들은
행하는 자들은 뭐라고요? 두 번째 줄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호와의 증거를 뭐 하는 사람? 지키는 사람. 굉장히 또 중요한 거예요. 하나 더 거기다가 전심이라는 단어를 씁니다. 전심. 전심이라는 단어를 나와 있는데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뭐라고 써져 있냐면 전심으로 여호와를 뭐 하는 자? 구하는 자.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전심으로 여호와를 구하는 자는 뭐라고요?
전심으로 여호와를 구하는 자는 복이 있으라.
1절에서는 자들은 복수를 쓰고 있고요. 2절에서는 단수, 전심으로 구하는 자들이라고 하지 아니하고 자라고 이야기합니다.
단수를 쓰면서 뭐라고 하냐면 내가 전심으로 구해야 한다는 거예요. 우리 1, 2절 다시 한번 보시겠습니다. 1, 2절 말씀 시작. 행위가 온전하여 여호와의 율법을 따라 행하는 자들은 복이 있으며 여호와의 증거들을 지키고 전심으로 여호와를 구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할렐루야. 3절 보시겠습니다. 참으로 그들은 왜 복이 있냐는 거예요. 불의를 행하지 아니하기 때문에, 주님의 법도를 행하기 때문에. 그러면서 주님께서 명령하사 주의 법도를 잘 지키게 하셨다는 거예요. 내 길을 굳게 정하사 주의 율례를 지키게 하소서. 내가 주의 계명을 주의할 때에는 부끄럽지 아니하리이다. 내가 주의 의로운 판단을 배울 때에는 정직한 마음으로 주께 감사하리이다. 내가 주의 율례들을 지키오리니 날 아주 버리지 말라라고 성경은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두 번째 단락 보시겠습니다. 9절 보십시오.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9절 말씀 시작.
청년이 무엇으로 그의 행실을 깨끗하게 하리이까? 주의 말씀만 지킬 따름이니이다.
여기에서 청년은 20살에서부터 원래 40살까지가 청년인데 그 청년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누구든지 자기 혼자의 힘으로 일할 수 있는 사람들을 청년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쉽게 이야기하면 어린아이와 같이 특별한 자들을 제외하고 나머지 모든 사람들은 다 자기 스스로 결정할 수 있는 사람들, 이 사람들을 청년이라. 그러면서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청년이 무엇으로 그의 행실을 깨끗하게 할 수 있습니까? 어떤 사람이 깨끗한 삶, 아름다운 삶을 살 수 있습니까? 라는 뜻입니다. 여기에서도 오늘 성경은 세 가지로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10절, 11절, 12절, 13절, 14절까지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10절에서부터 시작. 내가 전심으로 주를 찾아 싸우니 주의 계명에서 떠나지 말게 하소서. 내가 주께 범죄하지 아니하려 하여 주의 말씀을 내 마음에 두었나이다. 찬송을 받으실 주 여호와여, 주의 율례들 내게 가르치소서. 주의 입의 모든 규례들을 나의 입술로 선포하였으며 내가 모든 제물을 즐거워함 같이 주의 증거들의 도를 즐거워하리이다. 첫 번째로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1번이 겁니다.
내가 전심으로 주를 찾았사오니. 나는 오늘 새벽에 참석하신 저와 여러분 모두가 이 단어를 꼭 가슴팍에 새기고 가셨으면 좋겠어요. 전심이라는 단어입니다. 다시 한번 할까요? 내가 전심으로 주를 찾았사오니.
주를 찾았사오니.
오늘 이 새벽에 이 자리에 나올 수 있다는 것은 지금 100여 명의 성도님들이 이 자리에 앉아 계시는데 전심으로 주를 찾을 수 있었다는 것은 아무나 올 수 없습니다. 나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전심으로 주를 찾는 그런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아멘.
두 번째로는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11절에 보니까 내가 주께 범죄하지 아니하려 하여 주의 말씀을 어디에다가? 내 마음판에 새겨놓겠다. 어떤 사람들은 글씨를 써놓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인쇄를 해놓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돌판에다 글자를 새깁니다. 하나님께서도 돌판에다가 직접적으로 글자를 새겨주셨는데 더더욱더 중요한 것은 마음판에 새기라는 거예요. 오늘 성경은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따라서 한번 해주실래요? 주의 말씀을 내 마음에 두었나이다.
주의 말씀을 내 마음에 두었나이다.
그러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12절에 찬송을 받으실 주 여호와여 주의 율례를 내게 가르치소서. 그러면서 13절 14절에 같이 연결시켜줍니다. 주의 입의 모든 규례들을 따라서 한번 해주실래요? 나의 입술로 뭐하는
나의 입술로 선포하였으며.
첫 번째는 뭐라고 그랬어요? 내가 전심으로 주를 찾아야 하고, 두 번째로는 주의 말씀을 내 마음판에 새기고, 그리고 그 다음에 내가 이것을 가르침을 받아서 공부를 해서 어떻게 한다고요? 선포하면서 살자. 선포하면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세상에서 가장 큰 복이 여러분 뭐라고 생각합니까? 건강한 것 당연합니다. 돈 버는 것 당연합니다. 그러나 나는 이 세상에서 가장 큰 복은 예수님 믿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내가 예수님을 나 혼자만 믿고 가면은 좀 불행하겠지. 그런데 나의 아버지가 믿었던 하나님, 나의 어머니가 믿었던 그 하나님, 나와 내 아내가 믿고, 그리고 내가 그렇던 생명처럼 좋아하고 사랑했던 그 예수님을 내 사랑하는 자녀들에게, 그대로 신앙을 전수해 줍니다. 이것이 이 세상에서 가장 큰 복이 아닐까요? 오늘 성경은 우리들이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바라보십시오. 뭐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12절에 찬송을 받으실 주 여호와여, 주의 율례들을 내게 가르치소서. 주의 입의 모든 규례들을 나의 입술로 선포하였으며 내가 모든 재물을 즐거워함 같이. 사람들이 돈 싫어하는 사람 어디 있습니까? 내가 주의 모든 재물, 내가 모든 재물을 즐거워함 같이 주의 증거들의 도를 즐거워하나이다. 하나님의 말씀을 물질보다도 더 즐거워하는 우리 새벽기도 용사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여러분만 좋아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의 생명처럼 사랑하는 여러분의 자녀들에게도 하나님의 말씀이 1번이 되게 해달라고 항상 기도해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15, 16절 보십시오. 내가 주의 법도들을 작은 소리로 움졸이며 주의 길들에 주의하며 주의 율례들을 즐거워하며 주의 말씀을 잊지 아니하리이다. 17절 주의 종을 후대하여 살게 하소서. 그리하시면 주의 말씀을 지키리이다. 내 눈을 열어서 주의 율법을 놀라게 하는 것을 보게 하소서. 19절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나는 땅에서 나그네가 되었사오니 주의 계명들을 내게 하소서. 왜 여기서 나그네라는 단어를 여기서 사용합니까? 예수 믿는 사람들이, 우리가 보통 사람들이 그냥 자기가 원하는 길을 가요. 그런데 그가 어느 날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하고 구원백성 되었다는 그 확신 때문에 너무 기쁘고 감격해서 지금까지 내가 살던 나의 쾌락과 나의 정욕과 내가 기뻐하고 내가 좋아하는 길로 갔던 그 길에서 턴을 해서 이제는 하나님이 기뻐하는 그 길을 가요. 내 마음대로 살던 길에서 말씀대로 살아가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갑자기 내 친구들이 떠나갑니다. 술 친구들이 떠나갑니다. 돈 친구들이 떠나갑니다. 세상 이야기했던 사람들이 떠나갑니다. 사도 바울이 그랬어요. 성경에 나와 있는 위대한 인물들이 그랬어요. 그래서 나그네 됐다는 거예요. 오늘 시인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나는 땅에서 뭐가 됐사오니? 나그네가 되었사오니, 객이 되었사오니, 외로운 사람이 되었사오니.
그러면서요 17절에 다시 이야기합니다. 하나님, 그렇사오니 주의 종을 후대하여 주님께서 후대해 주세요. 주님께서 도와주세요. 주의 종을 후대하여 살게 하소서. 내가 그렇게 해주셔야만이 내가 주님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습니다. 나의 눈을 열어서 주의 율법에서 놀라운 것을 보게 해주세요. 나는 땅에서 나그네 되었사오니 주의 계명들을 내게 숨기지 말라라고 이렇게 기도하고 있습니다. 21절 보십시오. 주의 규례들을 항상 사모함으로 내 마음이 상하나이다. 교만하여 저주를 받으며 주의 계명들에서 떠나는 자들을 주께서 꾸짖으셨나이다. 내가 주님의 교훈들을 지켰사오니 얼마나 많은 비방이 있었으면 비방과 그 받았던 수많은 멸시들 가운데서 하나님 그 모든 그 멸시를 내게서 떠나게 해 주시옵소서. 고관들도 앉아서 나를 비방하였사오나 주의 종은 주의 율례를 작은 소리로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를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을 조용히 하나님의 그 말씀들을 암송하고 읊조리고 있다라고 성경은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24절에 결론을 이야기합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주의 증거들은 나의 즐거움이요 나의 충고입니다. 말씀을 맺고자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새벽기도 이렇게 감히 일어나셔서 이 자리에 올 수 있다는 것은 아무나 할 수 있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오늘 이 영광스러워에 참석하신 여러분 모두에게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평강이 넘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오늘은 주님이 주시는 그 힘 가지고 멋지게 달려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오늘 첫 단락, 두 번째 단락, 세 번째 단락을 봤습니다. 첫 단락에서는 누가 진짜 복 있는 사람인지, 두 번째로는 이 세상을 살아가는데 깨끗한 그리고 아름답게 멋지게 영광스럽게 살아가는 그 아름다운 삶이 무엇인지, 그리고 마지막에 자기의 신앙 고백을 오늘 성경을 통해서 살펴봤습니다. 오늘 24절 가운데서 다 암송해도 좋으시지만 여러분들이 한 구절씩 여러분 마음에 드는 거라도 하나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오늘 1절 말씀이 너무 마음에 와닿더라고요. 행위가 온전하여 여호와 율법을 따라 행하는 자들은 뭐라고요? 복이 있으니. 기도하죠.